이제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리더십 유형의 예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전에 공유한 적이 있어 들어본 적이 있다면 또 다시 들어보십시오. 첫 번째, 우리는 전쟁 사고 방식을 취해야 합니다. 국가가 전쟁 중에 있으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이것이 모든 것의 핵심입니다. 미국은 제2차 세계대전에 참전했을 때 냄비와 프라이팬 만드는 것을 멈췄습니다. 자동차와 다른 종류의 물건을 만드는 것을 멈췄습니다. 모든 것이 무기 생산에 바쳐졌습니다. 전쟁의 전적으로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리스의 몸에 그런 종류의 집중과 사고방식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육신적인 전쟁 무기는 훨씬 더 강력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고 사용하는 법을 배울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전쟁 사고 방식을 취해야 합니다. 우리는 동원해야 합니다. 저는 그리스도의 몸에 나타날 일들과 취해야 될 행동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도들이 사역의 일을 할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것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디서 행해지고 있습니까? 이 땅에 에베소서 사장을 실제로 행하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 모든 것을 하기 위해 우리는 교회로 부름 받았습니다. 그중 일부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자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 모든 회중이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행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어떤 사람을 준비시키는 일을 하고 있는 소수의 사람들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각 개별 부분의 적절한 기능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런 일이 일어날 때까지 거기에 도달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 일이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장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날 그리스도의 몸 사역에, 90%에서 95%가 가르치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어떤 것에 대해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인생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가르침은 준비하는 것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부분일 뿐입니다. 가르침 후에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훈련받은 후에야만 당신은 부르심을 받은 일을 할수 있도록 무장될 것입니다. 그것은 세 번째 레벨입니다. 세상에 그런 회중이 거의 없습니다. 확인해 보면 이런 은사와 사역에서 두 번째 레벨에 도달하도록 그들의 사람들을 실제로 훈련하는 회중도 거의 없습니다. 그 후에 장비를 갖추고 무장됩니다. 군대에서 동원된 후에 몇 가지 기본 상황을 배우고 훈련을 시작합니다. 훈련을 받은 후에만 무기를 줍니다. 그때가 무장되었을 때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레벨이 있습니다. 배치되어 전투에 참여해야 합니다. 가르침 받고 훈련받고 무장된 사람이 전투에 참가하지 않으면 이중 어느 것도 유용하지 않다는 사실에 좌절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들이 배운 모든 것을 실제로 적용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주어진 몸의 장소가 없습니다. 제가 말하는 것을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이 실제로 참여할 수 있는 진입로를 마련해야 합니다. 그때가 바로 실제로 배우기 시작할 때입니다. 저는 비행 강사였고, 기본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개인 조종사들을 가르치다가 결국 항공 운송 등급을 위한 사람들을 가르쳤지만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제가 하는 첫 번째 일은 그들을 그라운드 스쿨에 데려가서 최소한 두어 시간 정도 시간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제어 방법을 설명해야 합니다. 첫 비행부터 죽음에 처하게 하는 많은 위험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기본을 가르쳐야 하고, 그 후에 아주 기본적인 것을 알게 되면 저는 그들을 데리고 비행기를 타고 올라갑니다. 처음으로 이륙해서 그들에게 기동을 보여준 후에 내가 어떻게 했는지 봤냐고 하면 알겠다고 하고 다시 한번 해보라고 합니다. 훈련이 시작되었을 때는 그들이 조종기의 손을 댔을 때였습니다. 그때 제 심박수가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한 번쯤 저를 죽이려고 하지 않았던 학생은 단한 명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석탄 덩어리 위에 앉아 있었다면 다이아몬드를 만들었을 것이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정말로 힘들었습니다. 학생이 정말로 그것을 이해했다고 생각하면 비행기를 착륙시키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당신이 조금 긴장을 푸는 즉시 그들은 당신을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하지 않고는 배우지 못할 것입니다. 비행을 배울 때 모든 학생들이 저지르는 몇 가지 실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당신이 그들과 함께 비행기에 머물지 않으면 그들은 자신을 죽일 것입니다. 그들이 실수를 하고 그 실수에서 회복하는 방법을 배울 때까지 혼자 두지 마십시오. 그들이 그렇게 하기 전에 일찍 그들을 혼자 두면 당신과 함께 있는 비행기 안에서 그 실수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것입니다. 자연적인 반사는 그들이 해야 할 일과 반대되는 것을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길을 잃거나 죽는 이유입니다. 제가 말하는 것을 이해하십니까? 훈련은 당신이 통제할 수 있을 때까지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곳은 어디입니까? 사람들을 가르치고 훈련하고 사역을 하도록 하는 곳 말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오랫동안 할수 있었던 것만큼 잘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기회를 받지 못한다면 결코 그 자리에 도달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잘 가르치려고 노력합니다. 그들이 정말 엉망이더라도 그들에게 설교를 하도록 기회를 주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얼마나 설교를 잘 하는지 부각시켜 줄 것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에게 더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의 설교를 들은 후 사람들은 당신에게 더 감사할 것입니다. 누구도 실수하지 않고 성공한 곳에 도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너무 성숙해서 어떤 실수도 하지 않는 곳에 이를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내내 은혜와 자비가 필요할 것입니다. 당신이 얻는 모든 기회에 자비를 받고 싶다면 비판하지 말고 판단하지 마십시오. 당신을 비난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차례가 오면 비난과 비판이 올 것입니다. 우리는 동원해야 합니다. 그것은 단지 군중을 모으는 것 이상의 것입니다. 그것을 직면합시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라고 부르는 곳은 대부분 큰양 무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양들은 일주일에 두서번 던져진 음식을 얻습니다. 그들은 훈련을 받지 않습니다. 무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들의 부르심이 무엇인지, 그들의 목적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그들은 주님이 거하고 싶어하는 성전으로 지어지고 있는 살아있는 돌이 아닙니다. 지휘관에 의해 주님의 군대 대장에 의해 우리에게 마련된 방식대로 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싸움에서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어떤 것에 대해 가르치거나 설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을 할수 있도록 이 훈련을 시작해야 합니다.